세계 심리학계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었고 또 현재까지도 가장 많이 회자되고 있는 유명한 실험 중 하나가 1979년 미국의 작은 시골 마을에서 이루어졌습니다. 하버드 대학교의 심리학과 교수와 연구진들은 약 70대에서 80대 사이 나이가 아주 많은 노인들을 시골의 한적한 수도원으로 모이게 했습니다. 이때가 1979년이었는데 연구진들은 그 수도원의 내부를 20년 전, 그러니까 1959년도처럼 꾸며놓고는 노인들에게 요청하기를 이제부터 본인들이 1959년도로 돌아간 것처럼 20년 전 그때 자신들의 모습으로 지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노인들은 거실에 모여 앉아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당시 스포츠 중계 방송을 함께 듣거나 TV에서 나오는 그때 TV 프로그램들을 시청하면서 마치 그때로 돌아간 것처럼 행동하며 대화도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일주일이 지나자 아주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들 노인들이 수도원에 처음 도착했을 때 연구진들은 그들의 신체 능력이나 기억력과 같은 부분들에 대해 측정을 했고, 그들이 수도원에서 그렇게 일주일을 지낸 후 다시 한번 측정한 후 그 둘의 차이를 비교를 해보았는데, 실제로 이 실험에 참여했던 그 모든 노인들의 신체 나이 그리고 정신적 나이가 놀랄 만큼 젊어진 것입니다. 단 일주일 만에. 수도원에 도착할 때에는 구부정한 걸음걸이로 힘들게 걸으며 누가 옆에서 도와주지 않으면 자기가 들고 온 가방도 제대로 옮기지 못할 정도였고, 수도원에 들어와서도 조금만 걸으면 힘들어 아무데든 빨리 앉아 쉴 곳을 찾는 등 영락없는 힘없고 무기력한 노인들의 모습이었는데, 그 일주일을 20년이 젊어진 모습으로 지내는 동안 이들의 자세와 걸음걸이는 몰라보도록 바르고 민첩해졌으며 키도 커지고 또 무척 활동적으로 변한 데다 주변의 도움 없이도 무거운 물건들도 당연하다는 듯 자신들이 직접 옮기며 아울러 청력과 시력 그리고 기억력까지 모두 좋아졌습니다. 이 놀라운 실험은 시간 거꾸로 돌리기 연구라고 불리며 발표 당시 세계 심리학계를 발칵 뒤집어 놓았던 하나의 엄청난 사건이었습니다. 이후 이 실험을 진행했던 하버드대 심리학과 교수 엘렌 랭어는 그녀의 나머지 인생을 이 실험에서 얻게 된 교훈들을 더 깊이 파고들어 정리해서 실제로 전 세계인들이 가지고 있는 늙음에 대한 편견과 두려움, 그러니까 나이를 먹으면 당연히 몸도 마음도 급격히 퇴화하며 그래서 인생은 늙으면 외롭고 아프며 고달파질 수밖에 없다는 편견을 깨는데 자신의 인생을 바치기로 결심합니다. 그리고 그 공로로 하버드 대학교 역사상 최초로 여성 종신 교수로 임명받는 영광을 누림과 동시에 그녀의 연구 성과들 또한 오늘날 전 세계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게 됨으로써 그녀의 바람처럼 더 많은 이들이 자신의 나이보다 더 젊고 건강하게 살며 늙어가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이겨내는데 결정적인 도움을 주게 되었습니다. 그런 그녀의 지난 40년에 걸친 연구 결과들과 또 그래서 어떻게 하면, 그러니까 정확히 어떻게 마음을 먹고 행동하면 지금 이 상태에서 내가 더 젊고 건강하게 그리고 병에 걸리지 않고 오래 살 수 있는지를 알기 쉽게 정리하여 출간한 책이 바로 이 책, 늙는다는 착각입니다. 이 책에 소개된 많은 흥미롭고 유익한 이야기들 중에서 핵심적인 이야기를 몇 가지 꼽아 소개하자면, 첫째는 책의 제목처럼 늙는다는 것은 착각 또는 편견이라는 사실을 깨닫는 겁니다. 보통 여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말씀 중에 나는 내 나이보다 다들 동안으로 본다는 말이나 남자들이 자기는 평균보다는 잘생긴 축에 속한다는 생각은 확실히 착각이 맞습니다. 하지만 사람이 늙으면 필연적으로 시력과 기억력이 나빠지고 운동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체력이 떨어져 이제 조금만 걸어도 쉽게 숨이 차며 점점 몸도 약해져서 나이와 함께 오는 온갖 병에 노출되어 이제부터는 병 때문에 고생하게 될 것이라는 믿음은 착각이고 우리 사회에 만연해 있는 오래된 편견입니다. 보통 나이가 들어서 몸이 약하다고 느끼게 되는 건 그건 나이 때문이 아니라 안 써서 그렇습니다. 자연은 아주 효율적이라서 머리든 근육이든 뭐든 자꾸 쓰면 강해지고 느는 대신 안 쓰면 퇴화합니다. 늦은 나이에 운동을 시작하신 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체육관을 꾸준히 나간 지 대략 일주일에서 2주일도 안 돼요. 벌써부터 몸도 생활도 그리고 생각까지 완전히 바뀌어버린다는 이야기들을 많이 들을 수 있습니다. 결국은 마음가짐이 그 모든 차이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책에서도 첫머리부터 랭어 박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의 발목을 잡는 것은 신체가 아닙니다. 신체적인 한계를 믿는 우리의 그 사고방식입니다. 자기도 모르게 스스로 설정해버린 신체적 한계와 늙으면 이런저런 병에 걸리기 마련이라는 자기 충족적 플라시보 예언들로 인해 작은 질환을 나이로부터 오는 큰 병이라고 믿어 병을 키우게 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이 책에서 상당 분량을 할애해 설명하고 또 설득하고 있는 것이 바로 현재 과학과 또 의사들의 실제 능력에 대한 한계 이야기입니다. 의사들은 물론 매우 뛰어난 사람들이지만 신도 만능도 아닙니다. 한 예로 미국 의학협회에서 지난 2000년 발표한 실수는 인간의 일이라는 보고서에 따르면 미국에서만 한 해 연간 약 10만 명, 정확히는 9만 8천여 명 정도가 의료과실로 목숨을 잃습니다. 그건 미국 한 해 고속도로 교통 사망사고와 유방암 사망, 그리고 에이즈 환자 사망수를 모두 합한 것보다도 많은 수치입니다. 그리고 이미 CT 사진을 보면서 병을 진단하는 데 있어 AI가 인간 의사들에 비해 수십 배나 더 정확하게 판단하고 있고 또 그래서 이미 많은 병원에서 AI를 활용하고 있는데 이 말을 다시 하면 그동안 의사들은 수십 배에 달하는 부정확한 진단을 내려왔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레전드 드라마 하얀 거탑에서도 보면 드라마의 주인공이자 대한민국 최고의 실력을 가졌던 외과 의사 장준혁 또한 매일 수술로 수많은 환자들을 살렸지만 결국 자신의 몸속에서 자라고 있는 암은 알아채지 못해서 결국 죽었습니다. 따라서 막연히 의사들의 진단이나 말에만 의존하지 말고 예를 들면 내가 잠이 안 와 의사를 찾아가면 그는 거의 100%의 확률로 불면증이라고 진단을 내리고 수면 유도제를 처방해 줄 겁니다. 하지만 그 대신 밤에 마시는 커피를 조금 줄이고 설탕도 덜 먹으며 점심 먹고 잠깐이라도 동네를 걸으며 산책하고 베개를 좀 더 내게 맞는 것을 찾는 노력을 해본다면 어쩌면 의사나 위험한 수면 유도제의 도움 없이도 나 스스로의 관심과 노력만으로 일주일도 안 되어 매일 꿀잠을 자게 될 수도 있습니다. 현대의학과 의사들의 권위와 전문성을 맹신하고 그렇게 전문가에게 모든 걸 의지하며 증상마다 약을 처방받아 복용하며 그걸로 모든 게 다 해결될 것이라고 기대하는 것은 내 몸에 대한 일종의 게으름과 직무유기이기 이전에 무엇보다 효과가 그다지 좋은 방법이 아니라는 것이 랭어 박사의 말입니다. 그것보다는 내 몸의 상태와 마음가짐에 대해 마치 아이를 대하듯 항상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며 관리해야 하는데, 우리는 몸이 건강할 때에는 아무런 관심도 보이지 않고 있다가 어딘가 아프면 그때 가서야 부랴부랴 걱정을 하고 병원을 찾기 때문에 올바르게 원인을 찾고 건강한 치료 방법을 찾기보다는 의사의 진단과 약을 통한 빠른 해결 방법만을 찾게 되어 결국 스스로 자신의 몸을 항상 젊고 건강하게 유지할 수도 있음에도 단지 내가 나이가 들어 어쩔 수 없이 몸이 아프고 병이 드는 것이라고 단정해버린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플라톤의 국가론에서도 보면 소크라테스는 자기보다 훨씬 나이가 많았던 케팔로스라는 할아버지에게 형님, 나이가 많이 들면 인생이 더 좋습니까? 나쁩니까? 하고 물었는데, 그때 케팔로스는 소크라테스에게 그건 나이의 문제가 아니라 나이를 먹음에 따라 네가 더 지혜로워지면 노년의 인생은 수월하고 편할 것이지만 그렇지 못하면 노년뿐만 아니라 청춘 또한 고생의 연속일 것이다 라고 대답하며, 나이 듦이나 건강은 물론 우리 인생의 모든 불행복이 근본적으로는 결국 마음가짐과 내 관심과 마음을 어디에 어떻게 지혜롭게 쓰는지에 비롯된 것이라고 귀뜸해 주었습니다. 그녀가 하고 싶은 두 번째 이야기는 사회에서 노인으로 사는 것이 불편한 이유는 우리 사회가 노인들을 위해 설계된 것이 아니기 때문이라는 점입니다. 그건 장애인들이 겪는 불편과 같습니다. 자동차만 보아도 젊고 건강한 사람들은 타고 내리는데 아무런 불편이 없지만 노인들 중 상당수는 불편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건 그 노인의 몸에 결함이 있는 것이 아니라 자동차 설계에 결함이 있는 것입니다. 요양원이나 특정 병원 같은 데 빼고는 우리 사회 전체 그리고 대부분의 물건들은 인간의 노화에 따른 미묘한 배려들을 완전히 무시하고 있습니다. 책에서는 우리 사회의 모든 것들이 어린 아이들을 위한 세발 자전거처럼 만들어져 있는데 그걸 성인, 노인들이 그대로 사용하려다 보니 갖가지 불편함을 겪게 되고, 또 그러면서 그 과정에서 노인들은 아, 내가 너무 늙어서 이제 모든 게 너무 불편하구나 하고 느끼며 착각하게 되는 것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이 책이 하고 싶은 이야기의 핵심이자 수많은 사례와 의학적 데이터를 통해 설득하고 있는 부분은 우리 인간의 몸은 스스로 충분한 건강을 유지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으며 우리가 우리 몸과 건강에 관심을 기울이는 딱 그만큼 우리가 아플 때나 또는 더 건강하고 싶을 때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한 정보를 우리에게 준다는 점입니다. 다른 말로 꾸준한 애정과 관심을 통해 나하고 내 몸 사이에 효과적인 커뮤니케이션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게 내 몸과 내 건강 그리고 내 삶에 대한 통제권을 회복하는 첫걸음입니다. 그래서 랭어 박사는 우리가 더 젊고 더 건강하게 살기 위한 그 통제권을 회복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이 조언합니다. 인간의 마음가짐은 신체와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평소 자신과 자신의 건강에 대한 마음가짐을 지혜롭게 다스려서 나와 내 삶에 있어 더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면을 보도록 항상 노력하고 평소에도 애정과 사랑의 관심을 가지고 자신의 건강을 대한다면 우리의 신체는 그런 마음에 반응하고 보답하며 매년 나이가 한 살씩 더 듦과 상관없이 오히려 병 없이 더 젊고 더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다고 노화는 변화를 의미하지만 그 변화가 퇴화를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라는 말과 함께 지금 이 순간에도 멈추지 않고 늙어가고 있는 우리 모두에게 랭어 박사는 당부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단지 오래 사는 것이 아닌 사는 동안 아프지 않고 건강하고 감사한 마음이 충만하게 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 만세. 감사합니다.
Sun up, sundown. I know now.